네, 감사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기존에 우리가 유사 입장국이라고 얘기를 하는 인도태평양 그리고 유럽에 있는 국가들과 협력의 외연을 확대하면서 심화를 하는 그런 원칙은 계속 지켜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위상에 맞게 그만큼 라틴이나 아프리카와 같이 글로벌 사우스가 중요하게 <clears throat> 주목을 받고 있는 만큼 그들 나라들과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분야들을 맞춤형으로 우리 국익에 기반을 해서 계속 모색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시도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아까 말씀해 주신 다자 외교 이 부분에 제가 맡은 바 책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교부와 대한상의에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외교부 이창환입니다. 이제 2025년 APEC 정상회의가 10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부 부처, 개최지인 지자체, 경제인 단체 등 관련 기관이 회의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한마음 한뜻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준비 현황 및 앞으로의 계획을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21개 회원이 참여하는 APEC은 전 세계 GDP의 50.1%를 점유하는 최대 지역 경제 협의체로 우리나라는 2005년 부산 APEC을 개최한 이후 20년 만에 경주에서 다시 정상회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APEC 정상회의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지속 가능한 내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개최됩니다. 아태 지역 연결성 강화와 디지털 혁신, 공동 번영을 위한 정상 간의 연대를 이끌어내고 AI 전환 및 인구구조 변화라는 글로벌 아젠다에 대해 APEC 차원의 협력 방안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총리님을 위원장으로 하는 준비위원회를 중심으로 정부와 민간의 역량을 결집하여 APEC 정상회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10월 26일부터 11월 1일까지 이어지는 정상회의 주간에는 전 세계 2만여 명의 사람들이 방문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10월 31일 정상회의 1일차에는 최대 7천여 명이 현장을 찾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경주를 찾는 각국 정상과 전 세계 CEO 그리고 취재단들이 회의에 집중할 수 있도록 회의의 핵심 시설을 경주 보문단지 인근에 조성 중입니다. 모든 공사는 계획한 일정대로 진행하여 9월 중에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장마 그리고 폭염에 대비한 대비책도 마련하여 차질 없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우선 메인 무대가 될 경주 화백 컨벤션 센터에는 정상회의에 필요한 모든 필수 공간들을 배치하기 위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정상회의장 바로 옆에는 각국 취재단을 위해 기자회견장, 미디어 부스 등을 포함한 별도의 미디어 센터를 건립 중이며 생생한 정상회의 모습을 전 세계에 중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각국 정상과 글로벌 CEO들의 친교의 장이 될 수 있는 정상 만찬장은 국립경주박물관 앞들에 조성 중에 있습니다. 각국 정상들이 투숙할 경주 시내 호텔에서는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 중이며 정부 대표단, 경제인, 기자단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도록 숙소 일반 여실을 확보했고 크루즈 호텔도 활용할 계획입니다. 호텔 서비스 민간 점검단의 운영, 그리고 숙소별 안내 데스크의 설치 등 각 호텔의 서비스 품질을 높이기 위한 노력도 함께 병행하고 있습니다. 정상회의 갈라만차 공연은 천년의 고도 경주에서 신라의 찬란한 문명을 시작으로 혁신의 중심인 AI에 이르는 창의적인 무대를 구현하며 인류의 혁신과 번영의 미래에 대한 담론을 제시하고 K컬처의 매력을 전 세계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한 배우자 행사 등의 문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국의 환대와 품격을 전 세계에 선보이는 한편 경주의 역사와 문화 속에서 외교 무대를 넘어선 깊이 있는 문화 교류가 이루어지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 밖에 항공, 수송, 의료 등 정상회의 제반 사항들을 모든 정부기관이 하나가 되어서 빈틈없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국민이 함께하는 다양한 홍보 행사, APEC과 연계한 관광 프로그램, 국내외 인플루언서 협업 등을 통해서 국내외 APEC에 대한 관심을 극대화하는 한편 APEC 정상회의를 계기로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나아가는 대한민국의 저력을 전 세계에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실행과 점검의 시작할 시간입니다. 8월까지 각각의 세부 프로그램들을 확정하고 9월까지는 모든 인프라 조성을 완료하며 10월 중에는 최종 점검과 리허설을 통해서 10월 31일 완벽하게 준비된 모습으로 각국 정상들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APEC 정상회의는 우리나라에서 개최되는 국제회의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위기를 극복한 대한민국의 저력과 회복 탄력성을 전 세계에 알리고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한국이 이끌어갈지 제시하는 그 역량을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정부는 모든 역량을 총결집하여서 APEC 이 회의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